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서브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현대 테니스에서 우리 이제 프로 선수들이 서브 넣는 동작을 보게 되면은 어, 과거에 비해서는 백스윙 동작이 굉장히 작게 이루어지는 걸 여러분들 보셨죠? 남자 선수든 여자 선수든 가급적이면은 작은 테이크백을 하고 그리고 어, 좋은 타점에서 서브 넣는 광경을 여러분들 많이 보셨는데요. 자, 이런 공통점은 과거에 비해서 스윙 동작이, 백스윙 테이크백 동작이 적은 이유는 어, 이런 라켓 소재의 발달과 또 뛰어난 선수들이 체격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어, 트레이닝의 어떤 기술 발달에 의해 가지고 테이크백을 통해서도 충분히 파워 있는 서브를 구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테이크백이 작다라는 것은 그만큼 볼에 대해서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적은 테이크백에 일관성이 있는 장시간 테니스 경기가 어, 열리는 그런 어떤 특징에 따라서 소모도 적으면서 항상 일관성 있게 서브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유리하다는 것이죠. 백이 작더라도 선수들은 어깨에서 구십 도의 각도를 유지해 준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넣기 위해서 우리가 볼을 이렇게 마지막에 손목 스냅을 넣잖아요. 이렇게 손목 스냅을 넣어서 멀리 던질 때에 어깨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면에서 올라와 가지고 몸통, 그 다음에 어깨 회전에 의해 가지고 마지막에 손목 스냅을 주는데, 이때에 각도가 구십 도를 유지해 줘야 돼요. 구십 도를 유지하는 이 각도는 이걸 작게 하더라도 바로 올리더라도 이 각도만 유지해 주면은 충분히 파워를 낼 수 있다는 것이죠. 어깨 회전의 반경을 여기서 이만큼 해주면 너무 많이 내려가면은 또 올라오는 시간이 있고, 너무 적게 되면은 너무 빠르게 맞아요. 그래서 이 타이밍과 임팩트 타이밍하고 연관되면서 위로 올라가는 업워드 스윙에서 어깨 회전을, 어깨 회전을 크게 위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있다는 것이죠. 구십 도를 유지해야지만이 어깨 회전 반경을 크게 해가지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높은 타점에서, 자, 백스윙 구십 도를 해야 높은 타점에서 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작더라도 작죠. 그렇죠. 무릎을 적당히 굽혀 주셔야 돼요. 무릎의 각도. 예, 이 자세가 돼요. 무릎의 각도를 구부려 줘야지만이 지면 반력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굽혀주는 거예요. 자, 테이크백하고, 예. 그 다음에 어깨는 구십 도로. 요 자세가 반복이 이루어져야 돼요. 트로피 자세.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지면을 박차고 올라가 가지고 어깨 회전에 의해 가지고 마지막에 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간결한 서브에서의 장점입니다. 를 향해 올라가는 업워드 스윙에서도 여러분들 자세가 이렇게 팔을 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펴면은 손목에 힘이 한 벌써 빠진 거예요. 여러분들 힘이 써 사용되어진 거예요. 지금의 각도를 유지해 주는 거. 이렇게 유지해주고 맞는 순간에 마지막에 손목 스냅. 코트에서요, 팔과 어깨의 각도를 이렇게 구십 도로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백스윙에서. 어, 그렇게 해야지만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어깨 회전의 가동 범위를 크게 할 수 있어요. 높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높은 타점에서 라켓을 빠르게 휘둘 수 있어요. 이 점을 이제 여러분 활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테이크백을 연습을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충분히 너무 좁게 하지 말고 이렇게 안 되고 구십 도 만들고, 자, 토스를 딱 해놓고 하면 충분히, 자, 이게 힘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파워 포지션, 이렇게 힘을 줄 수 있는 이 자세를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이 어깨 회전을 이렇게 이용하기 전에, 자, 그 하체를 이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서브의 일 차적인 힘은 어, 제가 하체에 있다라고 먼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릎을 먼저 이렇게 지면 반력을 이용하려면은 무릎을 이렇게 먼저 눌러야 돼요. 지면을 눌러야 되는데 이때 누른다는 것은 먼저 무릎을 굽혀가지고 굽혔다가 펴는 동작을 해야 돼요. 그 연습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코트에 가셔서 어, 많은 볼 갖다 놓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을 어, 백스윙 동작부터 점검을, 자세를 점검하고 난 다음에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정확하고도 파워 있는 서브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